rs5의 하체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 지금 차를 리프트에 올려놨고요. 지금 뒤에서부터 <laughs> 벌써 아주 비싼 알루미늄으로 제작된 그 서스펜션의 부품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후륜 서스입니다. Lower arm은 물론 알루미늄이고 이렇게 또 커버가 이렇게 덧대져 있는데, 이 커버는 이제 부식 방지보다는 그 공력, 성능 개선에 더 방점을 뒀겠죠. 그 위에 이제 철제로 된 upper arm이 두 개가 보이고요. 얇은 쇼버죠. Rear damper가 보이고 스프링이 있고요. 이거는 이제 일반 스프링입니다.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지가 않았고요. 그리고 이제 서스펜션의 구조가 국산 <laughs> 스포츠 세단과도 또 같습니다. 예. Multi-link 방식이죠. 5link multi-link 방식의 간단한 구조, 뭐 간단하진 않죠. 복잡한 구조인데 흔히 볼 수 있는 전형적인 그 리어 서스펜션, 정교한 컨트롤, 바퀴 컨트롤이 가능하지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뒤에도 RS라는 이제 뭐 로고가 달린 일반 floating 캘리퍼, one piston 캘리퍼가 달려 있고요. 와, 275, 30, GR20, 예, 20인치 275 P0 타이어가 달려 있습니다. 이미 벌써 저가 타기 전에부터 많은 분들이 좀 세게 몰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타이어 상태가 많이 이렇게 찢겨져 있습니다. 앞을 가면요, 이 차는 이제 사륜구동이다 보니까 아우디는 보통 사륜구동의 경우 앞뒤 타이어 사이즈를요 같게 하죠. 그래서 같은 275 사이즈로 지금 구성을 했습니다. Staggered가 아니고요. 그리고 앞 타이어는 이제 <laughs> 보면 많이 찢겨 있죠. P0 타이어고, 제네시스에 들어간, 제네시스가 아니죠. 그 현대 N에 들어가는 그 HN P0와는 조금 다른 tread 패턴의 P0 타이어입니다. 비싼 재료는 다 들어갔죠. 여기도 역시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Lower arm 두 개가 이렇게 아주 단단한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위로 이제 연결되는 부분에 strut이죠. 예. 스프링과 이제 쇼바, 댐퍼가 하나로 묶여 있는 strut이 있고, 위에 보면 이제 upper arm이 이제 위로 올라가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double wishbone 방식입니다. Double wishbone 서스펜션이고, 거대한 캘리퍼가 보이죠. Four piston 캘리퍼가 보입니다. 네, oil pan 명품 GF 8단 미션의 그 oil pan이 보이고요.
야, 브레이크 봐, 브레이크 봐. 네, 카본 브레이크, 카본 세라믹 <laughs> 브레이크 디스크, 그리고 거대한 브레이크 캘리퍼가 보입니다. 아우디 세라믹이라고 딱 써 있네요. 야, 이거만 봐도 벌써 잘 달리게 생겼죠. 그리고 이 서스펜션이 좀 특징을 보면은요, 트래블이 굉장히 길어요. 그러니까 바퀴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차체에서. 근데 이게 눌리면은 완전히 거의 손가락 한 두어 개 들어갈 정도로 바짝 눌리거든요. 그러니까 서스펜션의 스트로크가 상당히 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잘 달릴까요? 네, 동네 승차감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리프트에 띄워 놓았을 때 바퀴가 상당히 그 바디에서 많이 내려와 있었던 걸 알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게 그 서스펜션 스트로크가 길구나, 기본 스트로크가 길다는 이제 생각을 했는데, 그와는 다르게 실제 여기 승차감 요런 데 넘어보니까는 스트로크가 굉장히 짧고 타이트하구나 하는 게 느껴질 정도예요. 그 말인즉슨 댐퍼, 그러니까 쇼크업소버가 굉장히 타이트하게 바퀴를 홀드하고 있다. 그러니까 바퀴 움직임은 굉장히 방해하고 있다는 걸로 해석이 되거든요. 그리고 스프링도 좀 강한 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런가 안락하진 않습니다. 예, 바디가 굉장히 빠르게 아래 위로 움직이고, 그러니까 이게 안락한 승차감이라는 게 이렇게 도로가 울퉁불퉁할 때 그 아래 위로 움직이는 그 덜컹거림을 갖다가 느리게, 그 동작을 느리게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얘는 그거와는 좀 거리가 먼 것 같습니다. 특히 이런 그러니까 일상주행을 할 때 속도로 달릴 때는요, 딱딱해요, 한마디로. 어우, 어우. <laughs> 네. 야, 받친다. 여기 또 큰 거 하나 있거든요. 어우, 네. 굉장히 타이트합니다. RSQ8, RS7, RS6 얘네들은 조금 그래도 부드러운 부분이 좀 느껴졌었는데, 그와는 다르게 RS5는 아무래도 그 컴팩트 세그먼트인 이제 A5 기반이다 보니까 그 큰 차들, 그 승차감이 안락한 큰 차들에 비해서는 좀 타이트하게 조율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근데 이렇게 조여놔야지 또 얘가 또 트랙을 조질 수 있는 차잖아요. 트랙도 잘 달리겠죠. 트랙 승차감이 좀 궁금해지는데요. 네, 아우디 RS5의 엔진룸을 보고 계십니다. RS라는 로고가 아주 박혀 있죠. 네, 이 엔진은 2900cc 2.9리터 V6 엔진입니다. 제가 이거를 커버를 좀 벗겨 볼게요. 네, V6라고 또 이렇게 딱 써져 있죠.
보시면은 양쪽에 두 개의 터보차저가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터보차저가 양쪽 뱅크 실린더에서 나온 배기가스가 이제 이 터보차저를 돌려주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배기가스는 뒤로 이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생긴 그 복잡한 엔진, 그리고 두 개의 거대한 터보차저가 이제 450마력, 2000cc, 2900cc 밖에 안 되는 배기량으로 450마력이라는 힘을 내게 해주는데요. 터보차저가 이제 용량이 크다 보면은 터보 압력이 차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시간이 걸리는 시간을 보고 터보 렉이라 그러죠. 그동안에는 엔진이 힘이 없어요. response가 굉장히 약하고 차가 안 나갑니다. 그 굼뜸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이제 채택을 하는데요. 아우디의 경우에는 48V mild hybrid 시스템을 써가지고 전기를 이제 충전을 해서 그걸로 모터를 돌려서 이 이제 아래쪽에 보면은 이제 숨겨져 있는데 electric supercharger라고 하죠. 전기 모터로 이런 그 터보 차저 같은 이 골뱅이 <laughs> 압축기를, 공기 압축기를 또 돌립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터보 차저에서 이제 들어온 이 공기가 이제 압축 공기가요, 들어와 가지고 압축이 약할 때는 이 electric supercharger가 한 번 더 압축을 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RPM이 낮을 때, 속도가 낮을 때에도 response가 아주 빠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압이 충분히, 터보차저의 압이 충분히 찼을 때는 바이패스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 슈퍼차저를 지나지 않고 바로 이제 엔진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 오른쪽에는 이제 수냉식 인터쿨러가 또 들어 있거든요. 그래서 공냉식이 아니고 수냉식으로 냉각수로 뜨거운 압축 공기를 식혀주는 공냉식 인터쿨러가 들어간 엔진입니다. 그래서 <laughs> 450마력이라는 어마어마한 출력을 낼 수가 있는 것이죠. 얼마나 잘 달릴까요? 역시 이런 차는 꾸불꾸불한 길에서 <laughs> 재미가 있겠죠. 그래서 꾸불꾸불한 길을 한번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차가 없는 새벽 시간대를 틈타서. 그래서 노면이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천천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이 차 엔진 설명을 드렸었죠. 2900cc 밖에 안 돼요. 6기통짜리인데 그 어마어마한 신기술이 들어가서 그런지 느낌이 딱 한 7300cc짜리 미국산 그 8기통 엔진 같아요. 그러니까 밟으면 바로 이렇게 쭉 밀어주는 그 고배기량 그 큰 엔진의 특유의 그 토크감이 아주 두툼한 토크감이 일품이고요. 승차감이 이게 일상주행을 할 때는 아, 요거 좀 딱딱한데? 그런 느낌이 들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조금 페이스를 올리면은요, 승차감이 너무 좋아요. <laughs> 정말 너무 좋아서 <laughs> 아까 이런 과속 방지턱도 별로 속도를 안 줄이고 그냥 넘어도 그냥 차가 다 받아주네요. 그 정도로 좋습니다. 지금 이 차가 낼 수 있는 포텐셜, 그 출력 성능에 지금 반의 반도 안 내면서 제가 지금 그냥 살살살살 달리고 있거든요. 아, 그런데 <laughs> 정말 <laughs> 좋네요. 느낌이 좋네요. 다이렉트하고 이게 오히려 그냥 주차장에서 운전할 때는 좀 뭔가 부자연스럽다 그런 느낌도 살짝 들었었는데, 어우, 페이스를 올리니까 이제 좀 차가, 이 차의 본질은 역시 이런 거였구나. 네. 좋아지네요, 아주. 야, 지금 게다가 눈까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빨리 달리기엔 더더욱 안 좋겠죠? 눈도 좀 쌓여 있기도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달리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달려도 재미가 있네. 야, 이건 진짜 서킷에서 잡아돌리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그래서 RS 모드를 한번 넣어봐야죠. <laughs> 네, RS 모드를 놓고 그래도 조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주행 안정화 장치도 다 켜놓고, <laughs> 네. 미끄러지면 큰일 나니까는요. 여기서부터 조금 쏘아 보겠습니다. 어우, 무서워. <laughs> 야, 죽인다. 그 하체 리뷰할 때 그 무시막시한 그 브레이크 보셨죠? <laughs> 여기서 완전히 힘을 발합니다, 진짜. 야, 이게 길 좋은 날 갖고 나왔으면 정말 기가 막혔겠다. 야, chicane 구간도 이렇게 재밌게. 타이어가 지금 언제 놔버릴지 몰라서 제가 속도를 못 내고 있습니다. <laughs> 우와, 죽인다. 그리고 <laughs> 승차감이 이렇게 좋아요. 야, 정말 외계인 많이 고문해서 만듭니다. 야, 이렇게 좋을 수가 있구나. Invincible. 정말 저를 한계가 없도록, 한계가 뭐 안 느껴지게 만드는 차입니다. 저는 그 서예가로 따지면 붓타박이 굉장히 심한 사람이에요. 네. 그래서 붓이 후지면은 글씨를 못 씁니다. 자동차 운전도 그래요. 차가 좀 안 좋으면은 저는 느려요. 근데 차가 조금 좋으면은 저도 나름 빠릅니다. <laughs> 지금 이 차가 저를 그렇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야, 야, 그냥 넘어도 되네요, 저거를. 제가 그냥 넘어봤어요, 한번. 야, 아, 재밌다. 길이 미끄러운데 재밌다. <laughs> 우후. 와. 아. 이 차의 한계는 도대체 어디에 있을까요? 제 실력으로는 <laughs> 못 무너뜨리겠네요. 이제 그만 타야겠어요. 네, 그 신형 엔진의 토크가 워낙 강력하다 보니까는 기존의 그 듀얼 클러치, 7단 듀얼 클러치였나요? 그 듀얼 클러치 변속기로는 핸들링이 안 된다 해가지고 토크 컨버터 방식, planetary gear, 유성 기어 방식의 일반 그 오토매틱 트랜스미션을 넣었어요. GF에서 만든 거죠. 그 명기라고 알려진 그 유명한 GF 트랜스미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토크 컨버터가요. 그러다 보니까 일상주행할 때 너무 편안한 거예요. 울컹거리는 건 전혀 없고, 그리고 얘가 워낙 그 기어비를 잘 배치를 해놔 가지고 정말 엔진하고 굉장히 찰떡궁합입니다. 그래서 주행감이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이러니 뭐 더 세게 달리면 더 좋겠죠. 지금 이렇게 동네를 이렇게 살살살살 달리는데도 벌써 이렇게 만족감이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마치 텔레파시가 걸린 것처럼 나랑 트랜스미션이랑 자동차랑 엔진이랑 이렇게 서로 좀 대화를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몰래. 야, 나 이렇게 할게, 이렇게 할게. 그러면서 굉장히 유기적으로, 이거 보세요, 지금. 이렇게 바꾸니까는 차가 전혀 스트레스를 받는 느낌이 안 들고, 기계도 스트레스를 받는 느낌이 안 들고, 그러니까 사람도 스트레스를 안 받습니다. 운전이 즐겁습니다. 아, 요런 부분은 참 독일 메이커들이 진짜 잘해요. 부럽고 넘사벽인 것을 또 느낄 수가 있습니다. 차 좋네요. <laughs> 뭐 페람포급, 그러니까 슈퍼카급의 성능을 낼 수 있도록 만든 아우디의 그 초고성능, 아주 최고성능 디비전이죠. 메르세데스 벤츠의 AMG, BMW의 M과 이제 버금가는 그런 이제 초강력 스포츠카, 스포츠 세단, 뭐 스포츠 SUV를 만들고 있는 브랜드인데요. 이제 컴팩트 이제 세그먼트, 이제 그 중에서도 C죠, C segment 쪽에서 조금 더 큰 정도, 그 정도 크기의 차체로 나온 차입니다. 8기통이 아니고 6기통인 점, 놀라웠던 부분은 연비입니다. 와인딩 주행, 좀 테스트 주행을 심하게 한 걸 마치고 이제 일상 주행 패턴으로 그냥 신경 안 쓰고 천천히 주행을 했는데 연비가 두 자릿수가 나오는 건 물론이고요. 리터당 13km를 넘더라고요. 참 놀라웠습니다. 국산차도 이거랑 비슷한 크기의 6기통 트윈 터보 엔진 단 차가 <laughs> 두 개가 있죠. 제네시스 G70하고 기아 스팅어요. 얘네 둘 가지고 일상주행을 하면서 13km, 리터당 13km 연비를 내기가 쉽지가 않았거든요. 근데 얘는 그걸 거뜬히 해내는 거. 그러니까 실주행 연비요, 일상주행 연비가 너무 좋아요. 이런 부분이 넘사벽이죠. 그러니까 아직 우리나라 메이커들이 많이 따라갔다고는 했지만 또 이렇게 따라갈 수 없는 그런 부분입니다. 미친 주행 성능. 그러면서도 또 연비는 좋아요. 그러니까 powertrain의 성숙도 면에서는요, 아직 독일 브랜드를 따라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최고의 powertrain. 말도 안 되는 비교지만은 이제 비슷한 차인 fastback인 스팅어 이제 V6하고 얘하고 비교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370마력짜리 엔진, V6 엔진이 달린 스팅어하고 얘하고 그냥 평상시 주행 그리고 약간의 스포티 주행을 할 때에는 사실 차이가 거의 없어요.
그런데 이제 스팅어는 풀옵션 다 때려 넣어도 6천만 원이면 되잖아요. 근데 얘는 그거에 딱 2배 가격입니다. 여기서 이제 고민이 나오는 거죠. 야, 이거 2배, 돈 2배를 주고 아우디를 타? RS만의 그 독보적인 powertrain의 성숙도, 그리고 트랙을 씹어먹을 수 있는 그 막강한 주행 성능, 이거는 스팅어 따위가 감히 어떻게 <laughs> 따라오겠습니까? 아, 나는 가끔 이렇게 트랙도 막 달리면서 진짜 잡아 돌리고 공도의 제왕이고 싶어. 그리고 트랙에서도 웬만큼 튜닝한 차들 다 따고 다니고 싶어. 그러면은 얘가 딱이에요. M과 더불어 저는 이제 M3, M4가 디자인이 산으로 가면서 <laughs> 얘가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일상주행에서 어느 정도의 스포츠 주행을 하면서 돈 제한도 좀 있고 그렇다면은 이 차는 좀 선택하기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가격 차이, 이거 2배의 가격 차이를 메꿀 만큼 차가 더 좋다? 꼭 그렇지만 또 않은 것 같거든요. 냉정하게 생각을 하면은요. 아우디라는 그 막강한 브랜드 파워, 그리고 한수 위의 powertrain 성숙도, 이런 것을 원하신다면 아우디 RS가 참 좋은 차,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 매력적인 차거든요. 제가 시승을 하면서 야, 이거 돌려주기 싫다는 생각이 드는 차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 리스트에 또 얘가 추가가 됐습니다. 빠르고 편안하고 좋은 차, 잘 달리는 차 아우디 RS5 잘 타봤습니다. 리뷰 마치겠습니다.